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각하 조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.
내 이름은 백기태. 중앙정보부 부산지부 정보과 과장이다.
중정에는 왜 들어갔어요?
애국하러 갔습니다.
부산지검 장건영입니다.
너 이거 잘못되면 검찰 조직이 박살나는 거야.
백기태 반드시 잡겠습니다.
이것도 나란 일이고 애국이다.
애국?
새 시대 여는데 선두에 서는 거지.
날 상대하려면 각오는 해야 될 거야.
뭐 하자는 수작입니까? 애국. 나는 지금부터 세상을 바꿀 것이다.